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지루성 피부염으로 고생하고 있는 경우에 갑자기 악화돼서 많이 힘들어 하십니다. 그런데 갑자기 악화되는 빈도가 지루성 피부염 꽤나 크다 그랬죠? 아토피도 마찬가지지만 열에 의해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내 컨디션에 따라서 증상의 변동폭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얼굴이기 때문에 하루에 따라서도 수시로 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개를 숙이면 붉어져서 악화됐다라고 걱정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때 악화되는 인자들을 찾아야 되긴 합니다. 일상적으로 반복되는 생활이지만 특별히 더 악화시키는 요인들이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지루성 피부염이 악화되는 요인들은 순서대로 대체적으로는 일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환자분들은 지루성 피부염이 악화됐어요. 그러면 스트레스를 가장 먼저 꼽고 아니면 뭘 먹어서 지루성이 악화됐는지를 찾으려고 노력하시거든요. 아니면 면역력이 악화됐나 하면서 비타민을 찾거나 프로폴리스 같은 걸 찾아서 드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지루성 피부염이 정작 악화됐을 때 그 악화되는 이유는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것과 달리 다른 측면에서 접근해야 된다라는 거죠. 오늘 이 시간에는 지루성 피부염이 악화됐을 때 어떠한 측면에서 접근해서 악화인자를 찾아야 되는지, 그 악화인자를 찾는 방법과 베스트 5, 가장 먼저 고려해야 될 5가지 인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피부질환이 악화됐을 때 가장 먼저 고려해야 되는 건 뭘까요? 피부질환이기 때문에 당연히 피부질환인데 다른 걸 먼저 고려하는 건 옳지 않습니다. 왜? 피부질환이기 때문에 피부에 뭔가 자극이 가거나 피부를 뭔가 해하거나 피부에 악화인자로 존재하는 것들이 접촉됐거나 하면 무조건 악화됩니다. 그래서 피부와 접촉된 직접적인 자극 요인을 찾는 게 가장 먼저입니다. 그런데 지루성 피부염에서 가장 자극을 먼저 주는 건 피부 장벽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의 습진성 질환은 피부 장벽이 망가진 상태라고 했죠. 그래서 피부 장벽이 망가지니까 각질이 뜨고 붉어지고 해면화되면서 피부가 붕괴되는 게 피부 장벽이 무너지는 건데, 습진은 피부 장벽이 무조건 무너져 있죠. 그러니까 거기에 자극을 주는 물리적인, 화학적인, 그리고 피부 장벽을 약화시키는 혹은 투과성을 증가시키는 그 네 가지 팩터에서 영향을 미치는 걸 가장 먼저 고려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 자극 요인은 피부 장벽의 물리적인 자극이라 그랬죠. 말이 좀 어려운데 피부 장벽의 물리적인 자극이라는 건 피부를 긁었거나 만졌거나 지속적으로 문질렀거나 하는 거겠죠. 그 대표적인 요인이 얼굴 지루성 피부염 같은 경우는 세안할 때 문지르는 겁니다. 그래서 세안 시에 과도하게 스크럽을 하면 악화됩니다. 지루성 피부염 있을 때 각질이 많이 생기죠. 그래서 T존 같은 경우에 각질이 많이 생기니까 문지르는 분들이 계시고, 특히 입 주변에 각질이 보기 안 좋게 뜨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세안 시에 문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그 각질은 피부 장벽의 가장 핵심 요인인 각질층이라 그랬죠. 각질층이 돌돌돌 말려서 때처럼 나와요. 밀고 나면 깨끗하지만 하고 나면 붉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엊그제 환자분 한 분이 오셨는데 자기는 세안을 꼼꼼하게 하는 게 너무 좋아서 안 하면 답답해서 꼭 각질을 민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밀 때는 깨끗한 것 같은데 밀고 나서는 하루 이틀 정도 후에 확 심해진다고 하시거든요. 각질층을 밀어서 그렇습니다. 절대 밀면 안 된다라고 보십니다. 그래서 세안할 때도 마찬가지로 밀게 되면 입 주변이 뻘겋게 혹은 아랫입 쪽이 붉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바로 물리적인 자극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자극 요인은 만지는 것, 세안법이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자극 요인은 화학적인 자극 요인입니다. 피부 장벽이 화학적으로 악화시키거나 투과성을 증가시켜서 염증 물질들이 쉽게 들어오는 거죠. 우리 피부는 방수라고 했죠. 그래서 물 같은 건 침투를 못합니다. 그런데 침투하는 방법이 있죠. 오일을 바르고 물질을 넣게 되면 투과하죠. 친유성이거든요. 그래서 보습제는 유분과 수분을 섞어서 바르게 돼 있죠. 왜? 유분을 넣어야만이 수분이 들어가는 길이 생기거든요. 그게 바로 친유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일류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발랐을 때 피부염이 쉽게 뒤집어지죠. 짐작하셨겠지만 피부 장벽의 화학적인 투과율을 높이고 그래서 화학물질들이 더 많이 들어오게 해서 알레르기 반응, 염증 반응이 과도하게 생기는 것들은 과도한 보습제의 사용이죠. 그래서 제가 지루성 보습제 사용을 줄이라고 가장 얘기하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그 중에서도 고형 성분이 많은 크림류가 더 안 좋다고 했죠. 왜? 고형 성분이 많은 크림류가 더 많은 투과도를 보이거든요. 우리가 발랐을 때 오랫동안 촉촉한 느낌이 들고 끈적인 느낌이 들고 유분이 많은 느낌이 들면 계속적으로 들어오겠죠. 그래서 유성 성분에 의한 염증 반응이 화학적으로 유발되는 게 바로 과도한 보습제 사용입니다. 그런데 물리적인 투과도를 높이는 게 또 하나 존재하죠. 그게 바로 레이저 시술이죠. 레이저 같은 경우는 피부 밑에다가 빵 하고 열 에너지를 투여하는 거죠. 그래서 울세라 같은 것들을 하게 되면 피부가 붓고 염증이 더 생기죠. 그런데 피부 조직이 다시 재배열되기 때문에 더 깨끗한 피부로 돌아가는 원리죠. 그걸 바로 wound therapy거든요. 근데 레이저를 통해서 지루성 피부는 뒤집어지는데 습진 반응으로 뒤집어지니까 염증 반응이 더 많이 생기죠. 왜? 투과도가 더 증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루성 피부에 레이저를 하면 굉장히 쉽게 뒤집어지고 환불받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지루성 피부염은 피부 장벽의 문제만 존재하냐? 그건 아니고 그 다음 세 번째, 네 번째 요인이 존재합니다. 즉 열에 의한 악화도 존재한다는 얘기죠. 열에 의한 악화는 두 가지에서 접근하면 됩니다. 온도 상승, 내 피부를 실제로 물리적으로 열 자극을 주는 온도 상승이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따가운 햇볕을 받아서 피부가 열에 화상을 입었는지, 더운 데서 땀을 뻘뻘 흘렸는지, 사우나를 갔는지, 더운 환경에서 잤는지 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더운 환경, 전기장판, 온수매트, 반신욕 이런 것들, 그리고 과도한 유산소 운동 같은 것들이 체온을 올려서 피부에 열도 같이 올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심부 체온을 올려서 피부에 열을 올려도 열이 올라가는 것이고, 피부에 직접적으로 열이 자극이 돼서 히터 바람 같은 것들, 이런 것들에 의해서 염증 반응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런데 열도 두 가지 측면에서 접근해야 됩니다. 정신적인 열도 분명히 존재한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더워도 열받지만 스트레스 받아도 열받죠. 그래서 더운 곳에 있으면 열받죠. 그걸 바로 불쾌지수가 높아졌다고 하죠. 근데 정신적으로도 열받으면 열이 실제로 생깁니다. 얼굴이 붉어지면서 체온이 올라가고 흥분하고죠. 우리가 싸우자 하는 반응들이 교감신경에 의해서 자극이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정신적인 열자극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정신적인 열자극은 수면 부족, 피로, 그리고 스트레스입니다. 그게 바로 심리적인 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지루성 피부염이 악화됐는데 스트레스를 받아서 악화됐다는 건 네 번째 요인에 존재한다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 요인도 아니고 두 번째 요인도 아니고 세 번째 요인도 아니고 네 번째 요인. 그 정신적인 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신적인 열은 직접적으로 빨리빨리 반응하기보다는 누적됐을 때, 스트레스가 며칠 심했어요. 스트레스가 몇 주 심했어요. 그럴 때 누적되다가 뻥 터지는 특성을 보이겠죠. 그게 바로 네 번째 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다섯 번째 요인은 당연히 술입니다. 술. 음주 같은 경우는 지루성 비염을 직접적으로 악화시킵니다. 술을 먹게 되면 염증 반응이 다음날 생기지는 않는다 그랬죠? 술을 먹으면 다다음날부터 생기고 다다다음날 가장 절정을 이루고 다다다음날 염증이 유지되면서 악화되는 기전으로 쭉 진행을 하는 게 술입니다. 술 자체는 염증 반응을 무조건 악화시키는데 지루성 피부염에서 특히나 더 데미지가 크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도수가 높은 위스키 같은 것들 아니면 고량주 같은 것들은 지루성 피부염 직접적으로 많이 악화시키는 다섯 번째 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것과 달리 음식물 요인이 지루성 피부염을 악화시킨다는 게 베스트 5에 빠져있죠. 음식물 요인은 직접적으로 피부염을 순간적으로 악화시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아토피 피부염 같은 경우 과자를 먹거나 알레르기 음식을 먹었을 때는 악화되는 게 맞죠. 그런데 지루성은 아토피가 아니고 알레르기 반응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를 먹었을 때 뒤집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튀긴 음식, 기름진 음식, 매운 음식을 먹으면 지루성이 안 좋습니다. 그런데 그건 장기간 누적됐을 때 먹다가 먹다가 염증 반응이 점점점 누적돼서 심해지는, 서서히 미치는 반응이라고 보시면 되고, 내가 치킨을 먹었더니 다음날 지루성이 심해졌다, 이럴 가능성 굉장히 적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시간에는 지루성 피부염을 악화시킬 수 있는 5가지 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첫 번째는 피부 장벽을 직접적으로 자극을 주는지, 즉 스크럽을 했는지, 문질렀는지, 만졌는지 이런 것들. 그리고 두 번째는 피부 장벽의 투과도를 증가시키고 화학적인 염증 반응을 유발했는지, 그래서 보습제를 과도하게 썼는지, 레이저를 했는지 이런 것들이 안 좋은 두 번째 요인이고, 세 번째 요인은 열, 더운 환경, 그리고 과도한 운동 같은 것들에 의해서 열이 오랫동안 받았는지, 아니면 전기장판이라든지 사우나 같은 걸 했는지가 세 번째 요인이고, 그리고 네 번째 요인은 정신적인 열이겠죠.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누구랑 다툼이 있었는지 이런 것들, 아니면 피로가 심했는지가 네 번째 요인. 다섯 번째 요인 같은 경우는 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묘한의사에게 궁금한 것 있으면 댓글 남겨서 영상을 통해서 답변하겠습니다. 빠잉!